자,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
아, 아, 아.
어우, 이제 달달달달 좀 외워주셔야 됩니다. 외우는 거. 삼각함수의 정의 이제 안 해도 되겠지.
네,
네.
수원 더 해도 돼, 그죠?
네,
요건 해야 되겠지.
네.
네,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이거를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그냥 이겁니다.
코스,
자, R을 그냥 일로 잡아서 생각할게. 자, 반지름 일짜리 원이 있어. 그래서 쭉 잡아서 여기가 동, 음, 센터라고 할게요. 주선 일. 그때 요 길이를 뭐라 할 수 있죠?
아이,
어, 그래. 고생했다. 사인. 요 길이를 코사인.
코스.
요 길이를 반지름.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다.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아, 문자로 쓰는 게 더 좋겠다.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대. 세타가 있어요. 사인 세타란 코사인 세타는 뭐시?
어씨. 오랜만이다.
탄젠트 세타는
이거
자, 이때 코시컨트라고 읽습니다.
코시컨트.
코시컨트 세타는 사인 세타분의 일이라는 뜻인 거예요.
코. 어.
사인의 역수. 그래서 B분의 C.
근데 왜 C로 시작해요?
어?
왜 C로 시작해요?
이거?
네.
코시컨트. 옛날에 이렇게 적었어요.
네, 코시컨트인데요.
코사인 같은.
내가 알아. 그래 적었대.
네,
뭐 어떻게 하라고? 왜 사인인데요? 이 말하고 똑같잖아.
글쎄요.
사인이면 똑같이 S로 맞춰주는 게 편한데 굳이 왜 C로?
연우가 제가 왜 주연이야?
네? 어, 그러게요.
아, 불친절하다.
코사인 역수 에스이씨 시컨트 세타. 이거는 코사인분의 일이라고 합니다.
근데 두 개 다 코스 있었어요.
하, 뭔 소리야? 씨. 탄젠트의 역수라고 해서 코탄젠트라고 읽습니다.
아, 이름 진짜 일관성 없다.
자, 코가 없는 거는 코가 생겨요. 있는 거는 사라지고요.
아,
없는 거는 생깁니다.
음,
네,
예, 예, 예. 알았지요? 이게 서로 그 접두, 영어 접두어 co가 의미하는 거 있잖아.
음.
지금 몰라요.
나도 모르겠는데 뭐 쌍이었나 뭐, 뭐 있어요.
코? 코로 시작하는 게 뭐가 있지? 컴플렉스.
자, 참.
콜,
제가 영어를 못해가지고.
아니, 있는 단어가 있는데 거기다 씨오를 붙이면 의미가 약간 달라지는 거.
그게 뭐더라?
그 어떻게든 몰라 나도 그런 게 있대. 야, 그냥 외우는 거야. 야, 야, 토 달지 마.
코로 시작하는 단어가 뭐가 있지?
뭐라 적혀 있어?
정의.
정의. 토 달지 마. 정의라니까. 뭐, 씨. 나도 몰라.
외우세요.
외워야 돼요?
네.
네.
그냥 역수하면 알면 돼요.
네.
어,
자,
코시컨트, 세컨트,
읽어봐봐.
코시컨트, 시컨트, 코탄.
어, 코시컨트, 시컨트. 오, 잘하네. 그러면, 자, 수직, 아, 좌표면에 있을 때 마이너스 사 콤마 사. 자, 이런 방향에 대해서 세타가 이렇게 있대. 이사분면 각이죠? 그럼 일단 사인 세타는 얼마야?
오 분의 사.
오분의 삼.
어, 계산 똑똑하다.
이게 사, 삼이면 이거 오라는데 사인값.
오, 오분의 사.
코사인 세타는 아이고.
마이너스 오분의 사.
탄젠트 세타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어, 따라서 코시컨트 세타는
삼분의 오.
삼분의 오.
삼분의 오.
왜 이렇게 잘하냐?
코시컨트 세타는
마이너스 사분의 오.
코탄젠트 세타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됐지요?
네.
어, 쓸 때 좀 꼬입니다.
네.
진짜로 쓸 때 꼬입니다.
아, 저거 계산할 때 시간 진짜 짜증나.
그래서 삼각함수의 사이의 관계, 사인 제 탄젠트라는 것은 사인분의 코사인분의 사인, 코사인분의 사인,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일이다. 자, 이렇게 넘어가는 거 어떻게 넘어가는 거냐? 나누기 코사인 세타의 제곱.
음,
어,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탄젠트 제곱 일, 코사인분의 일 역수 시컨트 제곱. 이렇게 넘어갈 때에는 나누기 사인 세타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얘는 일이 되더라. 사인분의 코사인, 탄젠트의 역수, 코탄젠트.
음.
사인분의 일, 코시컨트 제곱 되겠지요. 나중에 미적분, 아, 특히 적분할 때 때문에, 삼각함수 적분 때문에 요 변형된 것까지 확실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얘는 적분이 없거든. 근데 얘를 적분하면 그냥 탄젠트단 말이야.
<laughs>
자, 미적분 여기, 어, 앞에, 앞에 그 뒤, 뒤에 보면은 미분 이제 활용하기 시작하는 거 있지. 저 뒤에 가면 미분 활용. 그러니까 미분 활용 말 그대로 이제 접선 구하고 그래프 개형 추측하고 하는 거 있거든요. 그거 앞에까지는 전부 다 외우는 겁니다. 암기 과목. 자, 암기 과목 역수관계.
암기는 쉽지.
자, 코시컨트는 뭐더라? 사인분의 일이다. 시컨트는 코사인분의 일이다. 코탄젠트는 탄젠트분의 일이다. 라는 것을 외워주시면 됩니다. 상재관계. 탄젠트 세타라는 것이 코사인분의 사인, 코탄젠트는 사인분의 코사인. 뭐 당연한 소리죠. 그 다음에 제곱관계 요거 세 개. 다 거기서 거기죠. 어, 반드시 외워주도록. 자, 세타가 몇 사분면의 각이 있더라?
이, 사분,
이 사분면. 그래서 탄젠트는 그냥 음수인 거야.
음,
그러면 사인은
오.
분의
아니, 양수, 음수.
양, 음수,
양수. 코사인은 음수. 자, 그것만 기억하고 윤곽이든 뭐든 상관없어요. 그냥 세타 해놓고 삼분의 사네. 오가 될 거 아니야. 사인 값은 오분의 사니까 그냥 오분의 삼. 코사인 값은 음수일 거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삼. 이런 식으로 판단하면 끝납니다. 그게 제일 쉽게 접근하는 거지. 그다음에 탄젠트와 코탄젠트를 더했더니 팔이다. 어, 써보자. 뭐분의 뭐?
탄젠트, 네?
됐지요?
네.
자, 통분?
어, 사인 제곱.
분의?
일.
자, 이런 걸 생각해라 이 말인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알려준 거야.
아,
자, 여기서 어우 씨, 적어놓은 거 봐라. 욕 나오지?
네.
어, 그냥 다 바꾸면 돼요. 뭐로? 니는 코사인분의 일, 코사인분의 사인, 사인분의 코사인.
짜증.
뭐?
음.
짱난다고?
이거 적을 때 그러면 저거 다 적어줘야 돼요, 저렇게? 세 글자?
아니요.
근데 저거 방정식 이런 거 풀면 안 돼요?
어, 어, 뭐 푸세요. 뭐 마음대로 하세요. 아무거나 됩니다. 저 풀어도 됩니다. 탄젠트 직접 타도 됩니다. 인수분해 되면 해봐라. <laughs> 어.
어, 안 되네.
자, 통분.
어우, 귀찮아.
시컨트 세타의 제곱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의 제곱 분의 요래 곱하고 요래 곱한데 그럼 뭐가 없어질 건데 탄젠트 시컨트가 없어지지요?
탄젠트. 네.
그러면
탄젠트 시컨트가 뭐예요?
탄젠트 코시컨트.
어.
어 그러면 시컨트 세타 곱하기 아니 코시컨트 곱하기 시컨트가 두 개가 됩니다. 맞지요?
네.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
팔이래. 얘는 뭐다?
십육.
십육이다. 얘는 뭐다? 일이다.
어, 네?
아, 내가 왜 적노? 그냥 톡, 톡 돌리면 되지. 파.
어, 저 사분의 일 아니에요?
요, 요, 요거, 요거를 얘를 슥 넘겼어.
네.
얘를 슥 넘겼어. 코사인 제곱 빼기 탄젠트 제곱은 일이다. 그래서 아이씨, 말이 헛나오노. 시컨트 제곱 빼기 탄젠트 제곱은 일이다.
음, 음.
그래서 얘가 일이다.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어. 적응해야 돼요, 이제.
근데 위에 거 사분의 일 아니에요?
이거 자체가 뭔데요?
아,
<laughs> 이거란 말이야.
오, 오, 그렇구나.
이거 자체가. 그래서 십육. <laughs> 그래서 적응 안 되면 솔직히 나도 헷갈리거든. 이거 나도 아직 헷갈리거든. 십 년이 지나도 헷갈리는데 그냥 아, 씨 몰라 헷갈려. 그냥 이렇게 적습니다. 진짜 이래 적어.
이제 S랑 C를 못 줄인다.
아, 그니까!
다, 다 줄여줘야 된다.
이렇게.
친화주는다고.
그래가지고 사인 코사인을 곱해.
어.
그러면 뭐, 아, 씨, 하기 싫다, 그죠?
쌤, 쌤 저거 적을 때 다 S, C, O, S 이렇게 다 적어요.
그러니까 맞네.
어.
아,
이 꼴통 적어야 돼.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일.
어,
다 이래 적지.
아, 진짜 어떡하지?
아, 어, 시간을 아끼려는.
아, 그래서 너가 지금 O, S에, S에, C에, C에 삽됐다 이거네.
아니, 앞밖에 안 보는데.
아,
진짜.
아, 나 원래 다 적었었는데.
어, 귀찮지 않아요?
쓰다 보면 뭐 적응되는데 이거 뭐, 어, 뭐, 뭐시라고 이게.
아, C가 하나였으면
이게 모으다 보면 시간이 좀 한, 한 시간은 될 거예요.
너무 귀찮잖아요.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풀 필요가 없다.
그럴 때는 나는 그냥 치환을 쓰지.
근데 저건 너무
그러니까 뭐 이게 너무 식을 막 조작해야 돼. 귀찮아. 막 이런 거는 그냥 뭐 A,
저거 쓰는 것도 귀찮아가지고.
B,
인정?
아휴, 할 말이 없다. 자, 그래서 알고 나머지 값은 구하려고 할 때 다음과 공식을 적절히 사용한다. 어, 아니죠. 삼각형을 적절히 사용한다.
음,
어, 대신 각의 위치를 섬세하게 신경을 써야 된다는 게 함정입니다.
음.
각의 위치를 생각 안 할 때는 지금 정석연구 일 번에 나오는 것처럼 이런 거를 활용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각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상태라면 그냥 삼각형을 그냥 그려서 찾으면 됩니다.
몇 사분면인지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몇 사분면인지 파악을 꼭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곱관계 공식은 다음과 같은 변형은 자주 이용된다. 정말입니다. 자주 이용된다. 솔직히 나도 이게 한 번씩 안 떠오를 때가 있거든. 변형된 거는. 그러면 직접 써봅니다. 이건 뭐 있을 것 같아 하면서. 그러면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부터 그냥 쓰는 거예요. 그다음 코사인 제곱 나눈 걸 써놓고 사인 제곱 나눈 걸 써놓고 이항을 했을 때 과연 똑같이 만들어지는가. 아휴, 노력이 필요하다.
화장실 갔다 오세요.
안 돼요.
<laughs> 나도 좀 마련해.
<laughs> 자, 일 번. 일 번. 자, 구십 도 빼기 세타.
어.
구십 도 빼기 세타. 야, 녹화 중이잖아. 안 끊기게. 안 끊기게.
아, 맞다.
좀 안 끊기게. 아이고, 씨.
맞다.
지금 다 녹화되고 있다.
아, 난줄 모를걸?
어차피, 어차피 윤주밖에 안 볼 건데.
모르지.
아,
에이,
내가 다른 애 갑자기 미적분 해달래.
에이, 설마.
그럼 내가 그냥 이거 봐. 이래갖고 볼 수도 있지.
아, 그냥 새우 찍었어요.
안 돼요.
자,
우리 이름 부르지 마세요, 이제. <laughs>
주연아 먹어. 첫 번째, 구십 도 빼기 세타.
네?
구십 도 빼기 세타.
식, 아닌데. 탄젠트.
어.
오,
어.
오.
일단 탄젠트만 해도 일단 만족합니다. <laughs> 그 다음 구십 도 플러스네?
코사인,
어. 뭐 임마.
세타.
세타 정말? 맞지요?
아,
이사분면이기 때문에 양수.
응.
그래서 맞지요? 빼기 백팔십 도는 X축이니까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그냥 코사인 세타 하시면 됩니다. 진짜? 부호 바꿔야지.
음. 음.
이사분면 각이니까 탄젠트 구십 도네요? 그럼 역수지. 탄젠트 분의 일로 했는데 이제는 코탄젠트라고 씁니다.
어,
그냥 세타 하시면 되겠네요. 됐어요?
어.
됐지? 여기까지? 그럼 이제 뭐 별 보기 싫을 거란 말이지. 근데 탄젠트와 코사인을 곱했어. 코사인분의 사인이잖아. 얘는 사인 값이다.
음.
그 다음에 플러스로 바뀌어주면 돼요. 똑바로 했나? 맞는데? 이마 사인분의 코사인이잖아요. 그럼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제곱이 되겠네? 그럼 얘는 사인 세타분의 제곱이 되겠네? 분자는 뭐가 됐어요?
일.
그래서 사인 세타분의 일로 간단하게 전개가 됐습니다.
저것도 바꿔야 돼요.
이거, 이거 안 바꿔도 돼. 뭐 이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뭐 자기 편한 대로 쓰셔도 큰, 큰 문제는 안 됩니다. 야, 이 정도 했으면 됐지. 꼭 이걸 해야 되나?
바꿔야 할 수도 있잖아요.
그거는 나와 있는 대로 하세요.
이 바꿔놨는데요.
성대다 이가. 자, 칠십 도, 백 도, 백육십 도, 구십 도, 백구십 도가 있어요.
네.
몇 도를 기준으로 다 나타내고 싶어?
파이.
어이?
이 파이. 예?
아니, 아니, 씨. 구십 도, 백 도, 백이십 도, 백구십 도가, 응?
구십 도랑 가까운 각으로 표현을 할 거야. 아니면 지금 그러니까 아니 그냥 내가 알았다. 얘가 구십 도 빼기 이십 도, 얘는 구십 도 더하기 십 도, 백팔십 도 빼기 이십 도, 백팔십 도 더하기 십 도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야 각을 좀 줄일 수 있다는 뜻인 거야.
네. 플러스
근데 어차피 탄젠트라고 하는 것은 주기가 파이밖에 안 되잖아.
네.
얘는 뭐 백팔십 도 빼면 되니까 코탄젠트 십 도로 그냥 바로 표현하면 끝난다는 뜻이 되겠죠.
어,
그럼 얘는 파이 빼기 이십 도, 백팔십 도 빼기 이십 도. 그럼 그대로 이십 도인데 이사분면각이라서 마이너스.
마이, 네.
그럼 얘는 구십 도에서 십 도 더한 거잖아. 그럼 바꿔야 되죠? 코탄젠트로 역수로 바꿔야 된다는 뜻인 거고 십 도 살리는데 이사분면이라서 마이너스.
음,
얘는 구십 도에서 이십 도 뺀 거, 요 이십 도 있으니까 이십 도 코사인 이십 도라고 그냥 쓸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빵.
오, 어디까지 해요?
여기까지 할까요?
그냥 잠시 끊을게. 화장, 화장실 가러 가자. 싼다, 싼다. 빨리 갔다.
아, 너무 많은데 사실 알 거예요?
네, 한번 할게요.
아니, 설명만이라도 해야지.